야, 기다렸는데 드디어 받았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함께하는 사랑과 홍보대사 이민입니다 오늘 제가요 베네쪽으로 캠페인을 함께하게 됐습니다. 아, <laughs> 왜 이렇게 예뻐? <laughs> 내가 눈이 이렇게 컸나? 제가 부족하지만요, 베넷 쪼고리! 한번 이 자리에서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내가 그 사랑밭 그 후원을 그냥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어? 제가 사랑밭을 알고 있었는데 맞아, 맞아. 짜잔! 네, 이렇게 해서 드디어 제가 만든 베네쪼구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 베네쪼구리 입은 아이가 정말 행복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사랑을 나눠주기 위해서 이 베네쪼구리를 만들었는데요. 만들다 보니까 제가 더 넘치는 사랑을 받았습니다. 자, 베네쪼구리를 받아주실 분, 다음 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받으세요 연예점고리는 사랑입니다. <laughs>